안녕하세요. 본향친구입니다. 예전에 제가 베드로후서 1장 19절 day star하고 계시록 22장 16절 morning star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하나 찍은 게 있는데 조금은 제가 잘못 알고 있던, 잘못 생각하고 있던 부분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좀 지금 현재까지 정립된 것을 한번 또 같이 나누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표준 킹제임스 성경을 보고 또 거기서 또 배우고 있고 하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스럽지만 어찌됐든 이렇게 나아간다고 저는 <laughs> 믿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잘못된 부분을 정정을 하면서 이 번역에 대해서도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같이 나눌 수 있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고 또 가르쳐 주실 부분이 있으면 또 가르쳐 주시면 되고. <laughs> 자, 베드로후서 1장 19절인데요. 또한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들의 말씀이 있으니 너희가 날이 밝아올 때까지 그리고 낮의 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마치 어두운 곳에 빛나는 빛에 주의하듯 예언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은 너희가 잘하는 것이라. 영어로 day star 이러니까 이제 우리 윤경희 형제님이 낮의 별 이러고 이제 번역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낮의 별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보고 태양밖에 없잖아요. 막 해밖에 없다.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했었는데 영어로 이렇게 가서 보면 the day star라고 the라는 정관사가 이렇게 붙더라고요. 근데 이 the가 어디 가서 약간 빠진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the가 있으면 the day, the day, 그날, the day star, 그날의 별이 될 수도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보니까 정관사가 명사 앞에 붙어서 뭐 지시나 그 한정 뜻을 나타내는 관사인데 이걸 빼버렸단 말이에요. 그냥 and 그리고 낮의 별이. 그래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좀 확고해진 게, 아, the day star, 그날의 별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 문맥 자체가 조금 촥 풀리더라고요. 뭔 얘기냐면 이게 지금 영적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물리적인 얘기가 아닌데 이게 섞여 있는 거예요. 낮의 별 이러면 약간 섞여 있더라고요. 낮의 별. 그런데 그날의 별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문맥이 쭉 풀려요. 그러니까 뭐 더 확실한 예언의 말씀이 있으니 너희가 날이 밝아올 때까지, 이게 이제 날이 밝아오기 전에 이제 경점이잖아요. 그리고 낮의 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마치 어두운 곳에서 빛나는 빛에 주의하듯 예언의 말씀에 주의하는 것은 너희가 잘하는 것이라. 요게 이제 우리 마음속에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날의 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말씀에, 예언의 말씀에 주의하라는 얘기거든요. 예. 그런데 낮의 별 이렇게 이제 하니까 이제 저도 이제 낮의 별은 뭐 태양밖에 없고, 근데 이게 참 문맥 흐름상 그리고 낮의 별이 너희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마치 어두운 곳에, 이게 쭉 연결이 좀 자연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the day star 이랬을 때 the day가 먼저 그날 이러고 스타, 별, 그날의 별 이렇게 돼버리면 계시록 22장 16절에 morning star랑도 연결이 딱 돼버리는 것 같아서 그래서 계시록 22장 16절 보시면, 그래서 이게 우리가 이제 사탄 마귀가 그 전부터 계속 이제 어떠한 그 루시퍼의 뜻이 빛을 나르는 자인데, 세상 사전에 가서 보면 금성을 자꾸 예표로 하고 금성 이꼬르 비너스, 이게 이제 중성화된 어떤 그거 그 고대 그리스 신화부터 막 이렇게 사람들을 쇠뇌시키고 이교도들이 막 그걸 이제 숭배하고, 그러니까 사단이 이제 계속 이제 밑작업을 한 거죠. 예. 그래서 보면 성경적으로는 이게 이제 세상 지식이 되게 완전 뒤죽박죽이라는 게 뭐냐면, 국어사전에도 봐도 스타, 별은 스스로 빛을 내는 그냥 천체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스스로. 예. 그런데 또 금성을 갖다 보면은 무슨 또 빛을 받아서 이렇게 빛을 이렇게 하는 그걸로 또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지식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죠. 별의 정의 스타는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라고 해놓고 그 안에 또 태양도 원래는 천문학적으로는 그렇게 이렇게 태양도 포함이 된다고 해요. 근데 어찌됐든 빛을 스스로 내는 게 별이라 그랬는데, 또 금성을 가서 보면 빛을 받아서 뭐 연결하는 뭐 행성이다 뭐 이런 막 짬뽕이 돼 있어요. 어찌됐든 루시퍼가 작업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전 영상에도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이 말씀, 이제 이 아침 모닝을 갖다가 이 자꾸 섞는다 그랬잖아요. 그냥 아침의 아들 모닝이 들어갔다고 해서 모닝 스타가 아니고요. 제가 이제 그 전에 영상 보시면 이제 아침에 해악을 꾸미는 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게 루시퍼가 하는 해악을 끼치고 아침에 이제 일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계시록 22장 16절 이렇게 보면, 나 예수는 교회들 안에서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증언하고자 나의 천사들을 보냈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이자 후예요 빛나는 새벽 별이니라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를 예표를 해요. 그 교회 시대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저 공중에서 빛으로 오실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상징적인 거죠. 스타, 별은 빛나는 건데 예수님께서 우리 이제 휴거 때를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아침이라는 개념이 해가 뜨기 2시간 전 정도 요런 것을 아침, 새벽이라 그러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침이 밝아온다 그러면 아침 다음에 해가 이제 뜬다는 얘기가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전적 의미를 한번 보면 그래서 여기 빛나는 새벽별, 그래서 계명성이랑도 이렇게 연결을 짓는데 이게 닭개자에 울 명자에 소리 성자인데 이 모닝 스타가 이제 아침을 여는 별이니까 계명성 아침 해가 뜨기 전에 동쪽 하늘에서 가장 빛나는 샛별을 말하고 세상에서는 또 이거를 이꼬르 금성이라고 이러고 그러면서 약간 비너스 쪽으로 쭉 빠지는데 그게 아니고 어찌됐든 별, 스타 했을 때는 예수님을 예표하거든요. 물론 선도 예수님이지만. 그런데 이건 제 개인 생각이에요. 유대인들, 낮에 속한 유대인들, 그러니까 대때의 그 대환란 때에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는 낮에 오시죠. 예, 낮에 해로, 그러니까 해가 이제 이꼬르가 되는 거고, 경점인 우리 교회 시대의 예표는 예수님의 별이구나. 저 개인적으로. 예, 그런데 얼추 예, 좀 확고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기준을 보면 해가 뜨기 전을 해가 뜨기 두세 시간 전에 아침을 여는 어떤 별을 얘기를 하는 건데 낮이란 개념, 그러니까 해가 오기 전에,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낮, 유대인들의 어떤 해가 뜨기 전에 경점을 이루는 우리 예수님을 예표하는 새벽별, 그것이 우리한테 적용이 되는데 낮이란 개념이 아침, 그러니까 해가 떠야지 이제 낮이란 개념이 서는 거죠. 그 전에는 아, 새벽인데 해가 뜨기 전을 아침 기준을 보면 해가 뜨기 전에 빛나는 새벽별이 있구나. 그러니까 천체의 별, 그래서 제가 지금도 금성이 될 수 있다고 이제 많은 대부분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믿고 있는 거는 될 수도 있겠다. 하지만 그 천체의 별, 어떤 한 별, 금성을 가지고 아, 예수님이라고 이렇게 모형이 이 복수들인데 천체의 별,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시고 하셨는데 그 별들 안에 금성이 있는데 그거를 금성이라고 나온 성경 그게 없어서 근데 제일 빛나고 아침 열기 전에 이제 그러니까 금성이라고 하는가 보다. 그럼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런데 마음속으로는 솔직히 말해서 아, 그게 그거는 안 믿어지고 아, 예수님이 스타 별이기 빛이기 때문에 아, 새벽 경점에 빛으로 새벽별로 오셔서 우리를 데려가는구나 이렇게 믿고 있어요. 금성이라는 개념이 아니고 금성이라 해버리면 벌써 천체의 금성을 상징적으로 하는 건데 저는 그렇게 안 봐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스타 단수로 했을 때는 예수님을 예표를 하고 예수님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단수 복수 엄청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아까 그 베드로후서 1장 19절에 the day 그 다음에 스타 그날의 별 이렇게 해버리니까 아, 어떤 영적인 그날의 별이 뜨기 전까지 예언의 말씀을 아, 우리가 마음속으로 영적인 거잖아요. 안 보이는 거잖아요. 그런 거고 계시록 22장 16절의 모닝 스타는 말 그대로 우리 교회들에게 좀 적용을 하면 분명히 이제 새벽별 때 우리를 먼저 데려가시거든요. 그래서 구약 때 보면 유대인들한테 너희는 낮에 속했다고 이러잖아요. 새벽에 속했다 뭐 <laughs> 그러진 않거든요. 어찌됐든 그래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아, 그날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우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 새벽별이 우리에게 교회 시대에 교회 시대에 적용이 되는 것 같다. 그리고 그 데이즈 우리가 마가복음 13장 20절하고 뭐 우리 그날에 이제 날이 짧아진다 그러잖아요. 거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날과 복수와 단수가 나눠지는데 좀 많이 섞여져 있긴 했어요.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이제 좀 본 게 마가복음 13장 20절을 이렇게 보시면요. 그런즉 주께서 그날들을 단축시키지 아니하셨다면 어떤 육체도 구원받지 못할 것이라. 그러나 그분께서 선택하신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친히 그날들을 단축하셨느니라 이랬거든요. 그 날들이라 그랬는데 여기에서 the days 복수로 나왔는데 요게 그 날들을 줄이고 단축시키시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니까 우리가 구약 때 보면 낮이 짧아지거든요. 낮이. 해가 이제 해를 미리 먼저 이렇게 그냥 말씀 찾아보죠. <laughs> 아모스 8장 9절. 이게 내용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예표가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 날과 낮과 이 두 가지를 잘 번역을 안 하면 헷갈리더라고요. 8장 9절. 여기 이제 그리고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그날에 that day 이러한 일이 있으리니 내가 정오에 태양을 내려가게 하겠으며 내가 청명한 날에 땅을 어둡게 하겠노라. 청명한 날에 어둡게 한대요. 그 이유는 뭐 조금 아시죠? 그때 돼서는 유대인들이 뭐 도망다니고 막 이러니까 좀 어떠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거죠. 예전에 이제 고센 땅에 이스라엘이 머무는 땅에는 뭐 재앙들이 안 내렸잖아요. 뭐 파리 때나 안 그러면 우박도 안 내리고 그때 또 이집트 전 지역은 막 까맣게 되고 막 어두운데 고센 지역 이스라엘만 이렇게 또 보호해 주시고 하셨거든요. 이렇게 보니까 요 지금 마태복음 마찬가지고 마태복음 24장 29절도 이렇게 보시면 그 내용인데 이게 날이 짧아지면 그리고 그날들이 단축되지 않는다면 어떤 육체도 구원받지 못하리라. 그러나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이 단축되리라 이랬거든요. 근데 영어로 이렇게 가서 보면 데이즈 복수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이제 환란 기간이 7년이고 1260일 뭐 이렇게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날들을 단축을 시키냐? 그러면은 날짜 개념이 다니엘의 예언이 다 뒤틀려 버리잖아요. 그게 아니구나. 여기서의 데이즈는 낮이구나, 낮. 그 낮들이 단축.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아모스서나 구약에서 예표가 뭐냐면 해를 내려가게 하셔가지고 어둡게 한단 말이에요. 예. 그렇다고 해서 날이 짧아지는 건 아니고 어둠이 이제 낮보다 이제 긴 거죠. 그 날들이 단축되는 게 아니고 그 낮이 단축이 되는구나. 그래서 요런 부분 때문에 29절에 또 나와요. 그날들의 환난 직후에는 해가 어두워질 것이요. 해가 어두워진다는 거거든요. 해가 어두워진다고 해서 시간이 휙 가고 뭐 이렇게 단축이 되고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게 이제 낮이란 개념이 해가 어두워지면 낮이 단축이 되는 거거든요. 달이 그녀의 빛을 내지 아니할 것이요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질 것이요 하늘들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라. 여기서도 days 복수로 써졌는데 여기는 그러니까 환란 때 해가 어두워진다는 것은 낮을 단축시키는 것이 해주시는 거구나. 이스라엘을 또 보호해 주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day랑 days랑 이 두 가지를 이렇게 좀 잘못 이렇게 해놓으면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그 베드로후서 1장 19절의 말씀은 낮의 별 이렇게 하니까 자연스럽지도 않고 계속 양심에서 걸려요. 왜냐니까 해, 달, 별들을 만드시고 예수님을 예표를 하시거나 이럴 때는 상징을 두잖아요. 해, 선으로 두시고. 그래서 이 별은 어떻게 보면 태양, 해가 될 수 없구나. 별은 별이구나. 또 좀 별은 천체의 별이 아니고요. 일단은 천체의 별로 개념을 가져가면 안 되고, 아, 단수의 스타는 예수님 얘기하는 빛이구나. 대신 저 천체의 상징을 뒀기 때문에 새벽 정점에 빛나는 새벽별이 예수님이구나. 그래서 아, 우리를 그때 데려가시는구나. 이렇게 좀 제가 정립이 돼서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제가 요거 가지고 이게 어떻게 하면 더 쉽게 얘기할까? 저도 이제 하다 보니까 머리로는 좀 알겠어요. 아, 이게 세상이 사탄 마귀가 이걸 예전부터 속여놔가지고 사람들이 인식이 안 깨져가지고 계속 막 샛별이나 새벽별은 금성이랑 이꼬르 시키고 비너스랑 이꼬르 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막 사람들이 헷갈려 하고 막 이러는데 그치, 그 웹스터 사전이라고 거기서도 이제 막 헷갈리게 써놓으니까. 그런데 The day star, the day, 그날의 별 이렇게 되면 완전히 자연스럽게 풀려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윤경이 바쁘셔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요렇게 번역이 이렇게 되니까 술술 풀리고, 또 요 정도 좀 잘못 알았다고 또 막 뭐 잘못되는 건 솔직히 아니죠. 예. 그 마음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예수님 하나님께서 마음 중심이 알고자 하면 이렇게 계속 나아가게끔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시록 2장에 또 보면은 그 교회 얘기 나오는데 제가 아까 그 얘기 말씀드린 게 이사야 14장 12절에 보면 오 아침의 아들 루시퍼야, 네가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는가? 민족들을 약하게 만든 자야, 네가 어찌 끊어져 땅으로 떨어졌는가? 여기서 영어로 Lucifer son of the morning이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냥 morning이에요. Morning star가 아니고. 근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시는 거죠. 루시퍼의 뜻이 빛을 나르는 자인데 또 빛을 가장한 근데 이 새벽별이나 그래서 이교도들 보면 다 예수님의 예표인 태양이나 sun을 자기 걸로 만들어서 사탄으로 끌고 가잖아요. 이제 자기네 그 name으로 만들려고. 그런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예수님이 다 예표고 별도 마찬가지, 스타도 예수님의 예표거든요. 그래서 보면 세상 지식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게 되게 많아요. 예, 그래서 성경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많이 속아서 있으면 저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내가 깨진 것 같은데도 또 속고 또 속고 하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무튼 사탄 마귀는 작업을 땅 따먹기 싫어 오래전부터 했기 때문에 속는 사람은 계속 속을 것이고, 이제 성령님하고 이제 동행하면서 이제 막 아, 세상 것은 진짜 많이 속는구나, 속이는구나 하고 다시 보고 다시 보고 하면 또 많이 또 벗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무튼 이제 day랑 days, 이 낮과 날들을 좀 잘 봐야 되고, 요번에 이제 우리 저 독립침례교회 목사님들, 목회자님들이 모이셔가지고 이제 이렇게 뭐 만나셨나 봐요. 와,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고 저는 그래서 참 잘 되고 그리고 참 그래도 우리 대한민국 목회자님들 겸손하시고 좋으신 분들 진짜 많구나. 뭐 지식 되게 많으신데 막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지만 아, 이런 분들도 계시구나. 독립교회 침례교회 분들이 모이셔가지고 이제 3판 나오기 전에 모이셨으니까 이제 좀 더, 예. 그러니까 우리 지금 표준 킹제임스를 선택하시고 보시는 분들은 점점 더 예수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넘치겠죠. 예. 아, 이게 딱딱 맞아떨어지고 이런 분이시구나. 얼마나 좋아요. <laughs> 그래서 그 전에 제가 영상을 만든 부분에 어떤 그 정정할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낮의 별 이렇게 보니까 낮의 별은 태양밖에 없는데 그렇게 봤는데, 아, 이 별 스타는 예수님을 예표를 하는데 베드로후서 1장 19절의 내용은 the day, 그 날의 별로 그러니까 우리 저 윤경진도 원칙도 있고 이제 그 한 단어도 빼놓지 말아야 된다 그러는데 여기서는 또 the가 빠져 있는 느낌이에요. 또 추후에 또 한번 또 물어보고 할 건데, 아무튼 그날의 별이 마음에 떠오를 때까지, 즉 예언된 날에 오실 그 별, 그리스도께서 마음속에 생기도록 예언의 말씀을 주의하라는 말씀이구나. 한번 다시 보면 이게 낮의 별 이렇게 돼버리니까 아, 이러면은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즉 이제 재림 오기 전에 그날의 별이 the day star가 마음속에 떠오를 때까지, 아, 예언된 말씀이신 그 별 오실 때까지 마음속에 우리가 말씀을 주의하고 또 그렇게 하라는 말씀이구나. 싹 풀려버려요. <laughs> 아무튼 뭐 보시고. 그래서 이제 성경에 예언의 날들이 많아요. Days가 있는데 뭐 클라렌스 랑킨 뭐 경륜적 진리에 이렇게 보면 네 가지 날이 나와요. 거기에서 이제 인간의 날, 욥기서 10장 5절 Man's Day라고, 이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 시대의 이제 경륜을 얘기하는 어떤 인간의 날을 얘기하고 그리스도의 날 또 나와요. 데살로니가 후서 2장 2절에 Day of Christ. 이날은 예수님께서 오셔서 세상으로부터 그의 교회를 데려가신 휴거와 환란 사이의 기간, 지상 위에서는 적그리스도의 날. 그리고 세 번째는 주의 날. 주의 날 아시죠? Day of the Lord. 이날은 우리 주님의 복수의 날, 대환란 이후에 천년 왕국까지 주의 날이고요. 그러니까 주의 날 안에 어떤 이렇게 복합적인 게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뭐 우리가 지금 오면서 계속 나눠서 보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하나님의 날, 베드로후서 3장 12절 Day of God. 이 기간에 이제 땅이 불로 녹아지는 시작해서 이제 영원까지 이제 확장되는 하나님의 날, 뭐 이렇게 클라렌스 라킨 형제님이 이렇게 좀 구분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하여튼 뭐 그래서 day랑 days랑 조금 아까도 말씀드렸던 어떤 그런 부분들 보니까 조금 잘못된 날과 낮을 잘못 조금 표기해 놔도 헷갈리는 거라. 또 이게 탁 아구가 안 맞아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날을 낮으로 이렇게 또 봤더니 매칭이 되고 떨어지고 각자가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 아무튼 단수는 어떠한 주님이 일하실 때는 단수로 또 일하시고 또 단수로 이렇게 보면 다 주님 건데 복수로 했을 때는 어떤 물리적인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세상 지식이 요번에 이렇게 하면서 얼마나 코미디냐면 여기서는 요 말했다가 저기서는 저 말하고 막 이런 게 사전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요. 그래서 참 좀 웃기더라고요. 또 오늘은 the day star, the라는 정관사 때문에 좀 약간 이렇게 좀 정립된 <laughs> 것을 좀 나눴습니다. 오늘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